안녕하세요. 근본 없는 인터뷰의 첫 번째 주인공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둘 중 하나 골라주시면 됩니다.
네.
자, 소개팅에서 가장 많이 보는 곳은 얼굴 또는 치아. 하나, 둘, 셋.
어, 치아.
왜 치아를 많이 보죠? 보통 얼굴 아닌가요?
아, 저는 얼굴보다 마음씨를 보는데, 마음씨가 없으니까. 그리고 치위생과를 재학하면서 사람 일을 되게 많이 보게 되더라고요.
아,
촬영하시는 분 교정하셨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네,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나는 고3으로 돌아간다면 치위생과를 다시 선택한다, 안 한다. 하나, 둘, 셋.
한다!
어, 왜 한다를 선택하셨죠?
어, 약간 좀 전문적인 거 배우다 보니까 어렵긴 한데 그래도 취업도 잘 되고 또 하다 보니까 재밌어가지고 할 것 같아요.
음, 어, 그럼 옆에 분은?
저도 합니다.
어, 왜죠?
어, 왜냐하면, 어, 전 진짜 구강에 대한 지식이 아예 없었는데, 여기 오면서 구강용품이나 지식 같은 것도 많이 알게 되고, 또 저랑 저희, 제 주변 사람들 구강 건강까지 지킬 수 있어서 저는 후회가 없이 선택을 할 것 같습니다.
음, 아, 근데 지금 오늘 뭐 하고 계시죠?
저희 지금 보험 특강 듣고 있거든요.
아, 그러면, 아, 그럼 시험도 치시는 거죠? 이거 자격증인 거죠?
네, 치죠. 네네.
네, 그러면 꼭 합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예! 네, 질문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는 평소에 칫솔질을 잘 한다, 안 한다? 하나, 둘, 셋.
한다! 네? 무슨 소리야! 안 하잖아. 해.
어, 잘 안 합니까?
네. 안 해요, 그냥. 해요. 해요, 저.
네, 일단 진실은 네네네 세 분께 맡기도록 <laughs> 아, 네네 세 분께 맡기도록 하고 지금 혹시 수업 가세요?
세 번. 네.
어, 무슨 수업 들으러 가세요?
예치 수업 들으러 가요.
아, 어, 예치면 칫솔질하고 그 치실 배우는 거 아닌가요?
뭐, 맞아요, 맞아요. 네가 배워야 돼.
아, 아, 네, 그럼 열심히 배우셔야겠네요.
음, 아, 감사합니다.
아, 네. 어, 안녕하세요. 혹시 몇 학년이신가요?
어, 3학년이요.
혹시 지금 조금 바쁘세요?
아니, 괜찮아요.
아, 그럼 질문 하나 드려도 될까요?
네.
어, 지금 치위생과 재학하면서 가장 좋았던 학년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1학년, 2학년, 3학년.
음, 음.
하나, 둘, 셋!
2학년.
어, 왜 2학년이라 생각하시죠?
2학년 때 방학에 실습을 나가거든요.
아, 그럼 실습 나갔을 때 어떤 거 있는지 간략하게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어, 이런 표면 소독이나 책에서만 보는 술식들을 직접 볼 수 있어서 좋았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네, 잠시만요. 질문 드리겠습니다.
에?
치과위생사 국가고시 시험에서 가장 자신 있는 유형은 실기와 필기.
갑자기요? 갑자기요?
하나, 둘, 셋.
어, 필기!
어, 필기. 그러면 필기에 대해 간략하게 한번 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어, 우선 치과위생사 국가고시 필기는 치과위생사로서 갖춰야 하는 이론적 지식을 바탕으로 해서 1년에 한 번 치루어지는 국가시험입니다. 어, 200점 만점에 총 120점 이상을 통과해야 합격할 수 있고요. 어, 그중에 의료법규라는 과목이 있는데 20점 만점에 8개 이상을 맞아야 통과할 수 있는 시험입니다.
음.
그래서 치과위생사를 준비를 한다면 의료법규는 필수적으로 공부해야 합니다.
아, 근데 왜 이렇게 자세히 하시는 거죠?
네. 제가 지금 준비를 하고 있어서.
아, 국시생이시군요.
네.
그럼 올해 시험 치는 모든 국시생들 파이팅! 한번 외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화이팅!
예! 근데 누구 찍은 걸까? 우리 반?
아니면 교수님 어때, 교수님?
어, 괜찮네? 교수님? 교수님 go?
응, 가자.
안녕하세요, 교수님. 근본 없는 인터뷰입니다.
지금 바로? 타임 타임 타임.
교수님 질문 몇 가지 드리겠습니다. 둘 중 하나 골라주시면 되시고요. 처음은 워밍업 질문입니다. 둘 중 하나는 포기해야 한다면 치아 없이 살기 vs 머리카락 없이 살기. 하나, 둘, 셋.
머리카락 없이 날기.
교수님.
야, 치위생과 교사.
네, 교수님 첫 질문은 맛보기 질문이었고 그 다음 질문 바로 하겠습니다. 교수님께서는 지금 치과위생사 국가고시 시험을 치면 다 맞을 자신이 있다, 없다. 하나, 둘, 셋. <laughs> 있다, 없다. 하나, 둘, 셋.
있다.
네, 교수님 마지막으로 치과위생사를 꿈꾸거나 치위생과 진학을 희망하는 학생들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
음, 120세 시대의 구강 건강 관리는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구강 건강 관리를 할 수 있는, 도울 수 있는 가치 있는 직업인 치위생과 치과위생사를 꼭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우! 교수님 감사합니다. 우!